오늘 토요일 집회 현장 나왔는데요. 주변에 <laughs> 찍고 있습니다. 우리 고등학교 친구 성수도 나와가지고 너무 반가워서 안녕. 고등학교 친구입니다. 그리고 집회 현장에 나왔는데 우리 시의원님들도 계시고, 안녕하세요 시의원님들. 반갑습니다. 우리 호남 향후회 분들 저 안녕하세요. 어, 그래, 그래, 아유, 계시고 우리 지지자분께서 오다 보니까 이걸 주셨어요. 어, 이게, 이게 찍, 어떻게 찍어야지? 예, 요거를 제 리, 릴스로 찍었던 표정을 그대로 해서 선물로 주셔서 내가 너무 감동받았습니다. 오늘 집회 꼭 헌법재판소에 우리의 염원이 잘 전달돼서 다음 주에는 꼭 윤석열이 파면될 수 있도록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. 분명히 파면될 겁니다. 파이팅! 아멘! <laughs> 아멘! 투쟁! 아멘. 네. 우리 마셔. 네.